금전거래가 아직 남아있는 상태에서 친구가 갑자기 연락이 안 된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 친구한테 연락이 올 때까지 무작정 기다려야만 할까요? 아닙니다. 이제는 아무리 소액이어도 친구나 직장동료, 전에 만났던 연인이 갑자기 연락을 끊고 잠적하였다면 합법적으로 개인정보 거래 없이 안전한 방법으로 본인이 직접 찾을 수 있습니다. 과거에는 불법 흥신소 같은 곳에 의뢰하여 높은 의뢰 비용을 내고 사람 찾기를 많이 진행하였습니다. 하지만 비용은 비용대로 비싸고 사람 찾기 성공 확률 또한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. 사기업체도 빈번하고요. 물론 일명 사람 찾기 전문 탐정부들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. 그 누구도 수년 동안 찾을 수 없었던 사람을 정말 귀신같이 찾을 수 있는 전문 탐정부들이죠. 하지만 현장에서 직접 탐문하고 그들만의 노하우로 사람을 찾기 때문에 높은 의뢰 비용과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추천드리는 겁니다. 컴퓨터만 있다면 그 어떤 곳에서도 진행 가능하며 합법적이며 비용 또한 거의 들어가지 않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영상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찾아야 하는 분과 금전거래 내역이 있어야 이 방법이 가능합니다. 무조건 아무나 다 가능한 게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아주 소액이라도 금전거래 내역이 있어야 하며 못 받은 물건이나 정확한 이해관계가 있어야 가능합니다. 만약 자신이 찾아야 하는 분과 금전거래 내역이 없는 분들은 저에게 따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정보들로 이 방법이 과연 가능한지 자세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제 유선 상담번호는 이 영상의 더보기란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사람 찾는 자세한 방법을 이 영상에 알려드리고 싶지만 불법 흥신소나 이상한 곳에서 자꾸만 악용하는 사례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세히 알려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 채널에는 사람을 찾는 다양한 방법과 사람을 찾았던 여러 영상들이 있습니다. 지금 누군가를 찾고 계신 분들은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이 영상들을 참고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